네, 빨간 여기 앉으시면 돼요. <laughs> 네, 작가님이셨고 맞추신 분 잠깐 나와주시겠어요? 친구예요. 아, 정말요? 선물 드려야 되나 싶네요. <laughs> 그래도 나오세요. <laughs> 장난이고요.
서, 서 있었대요.
어? 아니, 앉으셔야 돼요. 그럼요. <laughs> 약간 의자 보고 계세요. 선물 증정식 사진 어디죠? 네, 저기 보시면. 네, 들어가시면 돼요. <laughs> 드릴 선물은 저희 희곡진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입니다. 저희가 꼭 사셔야 돼요. <laughs> 영세 기업이기 때문에 <laughs> 많이는 못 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 드렸고요. 자, 이제 작가님이랑 대화를 잠깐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먼저 이 개인의 책임을 쓰시게 된 계기 그리고 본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어, 이걸
없어도 그냥 들릴 수 있어요.
그래도 할까요? 예, 계기는 어, 처음에 어, 이거 인, 연극인 웹사이트에서 십 분희곡 하신다고 제가 일 회 맨 처음이었거든요. 그래서 십 분짜리를 쓰면 어떠냐고 오세혁 작가가 물어봐서 썼었는데 저는 원래 십 분짜리 이렇게 짧은 꽁트 같은 거를 오랫동안 썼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계속 오세혁 작가가 여러 번 봐서 아마 저한테 그런 제안을 맨 처음에 주지 않았나 싶고요. 또 지금 제가 올해로 서른인데 뭐 또래 분들은 다 공감할 만한 이슈에다가 좀 대화에다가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음, 좀 나한테 거짓말 안 하는 거 썼으면 좋겠다. 그래서 썼어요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아 그리고 되게 잘 봤어요. 되게 재밌게 봤고 좋았고 그리고 신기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제가 옆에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.
아니요, 좋았어요.
<laughs> 네, 너무 이렇게 쑥스러우니까 그러고. 그러면 십 분 희곡이잖아요. 그러면 그냥 장막 희곡이나 어떤 긴 희곡을 쓰는 거랑 십 분 희곡의 다른 점, 뭐 장단점 이런 게 있을까요?
일단은 어, 어, 좀 더 빨리 쓸 수 있고요. 길이가 짧아서. 그리고 십 분 만에 쓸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임팩트를 줄 수 있는 하나의 모먼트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그것만 있으면 어떻게 되겠지 하고 쓰는데 그러다 보면은 뭣도 아닌 게 나오기 쉽다는 거, 그렇기 때문에 더 신경 써서 써야 된다는 거, 그런 게 십 분 희곡과. 근데 사실은 긴 장막 희곡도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신경을 안 쓰면은 관객들이, 관객들이 금방 알기 때문에 결국 내 얼굴 팔리는 부끄러운 일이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많이 굉장히 솔직한 진솔한 이런 얘기 여기서만 들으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이러고 그러면, 어, 관객분들 중에 오늘 공연 보시면서 작품에 대해서 작가님한테 혹시 질문하고 싶으신 거 있으면 딱 한 분만 저희가 들어볼게요.
이게 바로 주입식 교육의 명제죠. 질문하지 않고 이런 거 의도하셨나요?
아, 그럼 제가 지목하면 그분이 질문하시나요?
어? 좋습니다.
저기 안경 쓰신 분 가운데.
주황색 옷 입으신 분.
예, 예, 예. 저랑 동갑이시죠.
네, 그분이세요. 미키마우스 입으신 분. 지금 질문 생각하시는 거죠?
죄송해요.
<laughs>
죄송해요. 다른 분 혹시 질문하실 분 안 계세요? 한 번 한 번 해주, 예, 질문해 주세요.
아니 저기서 연출도 하신 거잖아요.
예.
어디까지가 그 희극 쓰셨을 때 설정하신 거고 어디까지가 여기서 연출하신 건지.
일단은 그 지문을 배우가 직접 입으로 읽잖아요. 또 서로 바라본다 이렇게 하신 건 연출님이 하신 거고, 어, 일단은 거의 그렇게 하신 것 말고는 대본 그대로라고 생각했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말도 빨리 하고 수다 떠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쓰는 제 인물들도 굉장히 말이 빠르고 툭 치면 툭 나오고 툭 치면 잘라먹고 이런 애들인데 낭독 공연이다 보니까 또박또박 문, 글자 하나하나 읽어주셔가지고 되게 느낌이 달랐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평소 말하는 것처럼 툭툭 했으면 여기 있는 모두가 내 언어를 공유하지 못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 읽어, 읽어주시면서 내가 그걸 어떻게 썼었지 생각하면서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대답이 됐나요?
작가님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은 걸 노력했습니다. 네.
질문 있습니다.
그게 좀 틀린 게 있었는데 죄송합니다.
저 질문.
<laughs> 네, 네, 그러면
저기 남자 캐릭터랑 여자 캐릭터는 주변 인물에서 생각해놓은 대상이 있으신지 아니면 완전히 창조를 하신 건지.
어떤 인물을 써도 완전한 창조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란 사람이 있어서. 그래서 저기 있는 인물이 둘 다 저이기도 하고 둘 다 나의 친구이기도 하고 또 어떤 대사는 내가 뱉었던 대사이기도 하고 또 어떤 대사는 저의 옛 연인이 뱉었던 대사이기도 하고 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완전한 창조는 없다고 생각하고 제가, 그러니까 제, 저의 입장에서 제가 작가로서는 모든 인물들 안에 내가 있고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받은 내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또 나는 꼭 질문을 하고 싶으신 분.
여기 질문 있습니다.
네.
아, 아까 주란이 대사할 때 조금 읽었던 거하고 좀 달라졌는데 그게 왜 수정을 했는지 궁금하더라고요.
네. 그 어느 부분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, 주란이하고 주고받을 때 뭐 섹스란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
그
그 부분이 아마 제가 읽었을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그게 나오던데 그 부분은 뭐 연출님이 바꾼 건지 아니면 작가님이 한 거예요?
예, 예. 아, 예. 아니요. 제가 바꿨는데 원래 그 부분 대사가 뭐였냐면요. 기억, 아까 십 분, 십 분이니까 기억하시겠죠? 거기 보다 보면은 아, 오빠는 그렇게 좋은 게 없어? 뭐 오빠 뭐, 뭐 커피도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고 뭐 섹스도 좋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주란이. 원래 거기에 무슨 대사가 있었냐면은 어, 오빠는 세상이 그렇게 안 변하는 것 같아? 오빠가 팔십 년대, 팔십 년대에 대학 다녔어 봐. 오빠 이미 뭐지 뭐 끌려가가지고 막 고문 당하고 이 난리 날 것 같다가 오빠 지금 이천십사 년이니까 이만큼이나 버티는 거 아니야? 라는 식으로 썼었는데 너무 폭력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주란이를 싫어하게 될 것만 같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 그 마음이 좀 이해가 되기도 하는데 그 순간에 그게 좀 팍 걸리더라고요. 대사를 쓸 때 그러니까 툭툭툭툭툭툭 하는 게 사람들이 봤을 때 지나가는 게 느껴지면 좋겠는데 제가 이렇게 읽고 있다 거기만 가면 <gasps> 이렇게 되길래 아 이렇게 걸리면 안 되겠구나. 조금 그렇다고 제가 뭐 약간 정치적인 이슈를 피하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좀 튀어나온 돌 같아서 내가 좀 만져주는 건데 좀 쉽게 가지 않았나 싶어서 반성하고 있습니다. 좀 비겁했다고 생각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생각합니다. 책도 나왔고.
아, 그 웹진에서 혹시 읽으셨나요?
네, 먼저 나왔던 게 좋았던 것 같아서 기억에 남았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말씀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저희가 이제 출판하면서 작가님들이 조금 수정하셔서 다시 원고를 보내주셔서 출판된 거랑 어, 인터넷에 올라온 거 약간 다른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러신 것 같습니다. 네. 그러면 저희가 질문은 여기까지 받는 걸로 하고요. 저희가.